안녕하십니까, 이룸글로비즈입니다. 최근 국내 자율주행 기술이 또 한 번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십오 톤 대형 화물 트럭이 도심 일반 도로에서 자율주행 운행 허가를 받은 것인데요. 국내 자율주행 화물 운송 시장의 판도를 바꿀 중요한 소식입니다. 자율주행 솔루션 기업 라이드플럭스는 최근 국토교통부로부터 이십오 톤 대형 화물 트럭의 도심 일반 도로 자율주행 임시 운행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허가로 인해 총 중량 십 톤 이상의 대형 트럭이 신호 교차로, 비신호 교차로 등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도 자율주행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국내 최초 사례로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도심 일반 도로까지 포함한 완전한 자율주행 운송 루트가 열린 셈입니다. 라이드플럭스는 현재 국내 주요 물류사 및 제조사들과 협의 중이며 운송 서비스 시기, 노선, 품목 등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부터는 유상 자율주행 화물 운송 서비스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이 회사는 특히 도심과 물류 거점을 연결하는 미들마일 구간에서 자율주행 상용화가 빠르게 확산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내 화물 운송업계는 운전기사 인력 부족, 고령화, 기피 노선의 운송 공백 같은 다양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라이드플럭스는 이러한 문제를 자율주행 기술을 통해 해결하고 운송 효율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높이겠다는 방침입니다. 라이드플럭스 박중희 대표는 이번 도로 임시 운행 허가는 레벨 사 자율주행 상용화를 위한 중요한 이정표라며 기술 고도화와 안정성 확보를 통해 신뢰할 수 있는 자율주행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율주행 화물차, 이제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룸글로비즈는 앞으로도 화물 운송시장의 변화와 최신 흐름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